멧돼지다.
아, 안나님 살살, 살살.
나 뭐야?
멧돼지 수영하는 거 개웃기네.
응?
어머. 호록이 아직도 통질 않니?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
어제의 악몽이 떠올라요.
멧돼지다.
나도 여기 멧돼지, 내 멧돼지야.
션이네. 우리 같은 애였네.
<laughs>
데려가, 데려가.
근데 아직 라즈베리 하나씩 하나도 못 먹여가지고 이거 줄라고 하나 먹여보려고 하는데 먹질 않아요.
어머머. 나도 태우잖아.
가자 멧돼지야. 근데 여기 올라갈 수 있나 멧돼지가?
야, 이거 여기도 다 타 있네.
아우, 이 내 새끼 뭐야. 너 꺼져.
이거 방금 탄 건가?
아, 방금 내가 태웠어. 방금 내가 태웠어.
잘했다. 잘했다.
<laughs> 조심해. 그러다가 우리 또 다 터진다고.
이미 다 터져서 터질 것도 없잖아.
<laughs> 여기도 있어.
연료통 다 터졌어요.
잘 봐.
멧돼지 또 발견.
아, 좋아 좋아.
가자, 가자.
야, 지금 여기 진짜?
뭐야, 여기 멧돼지 밭인데? 일단 얘만 죽인다.
야, 완전 어그로 끌어서 다 데리고 와.
야! <laughs>
아, 호로야.
야!
야, 어디가, 임마.
연료 다 터진 김에 다 태우는 거니?
따라와.
이 넥 새끼, 꼬리 새끼 여기까지 쫓았어.
예스로 좀 그럴 수도 있지.
멧돼지 너 일로 와.
<laughs> 연속 두 번은 심했잖아.
연속 아니거든.
이제 내가 태우면 되는 건가?
맞잖아.
이거 통 갖고 와서 선반에 짜면.
밤미는 태우지 마. 밤미는 물통
그리고
<laughs>
맨날 거니까.
이제 태울 것도 없다고.
<laughs>
나 가서 그 통 갖고 와야겠다.
야, 멧돼지 움직이는데?
어?
또 움직여?
어머, 어머.
다행이다.
그냥 렉 걸렸었나 봐.
나, SEAN, 나 두 마리 데리고 갔는데 집 좀 만들어주라.
죄송합니다.
어, 잠깐만. 얘 밥 좀 풀어놓고. 야, 일단 두 개는.
아, 황공댕이.
왜?
너가 이거 엎었지.
나 아니고 담미거든?
맞아, 나야.
아, 그래?
<laughs>
나라고 하고.
아니, 뭔가 이렇게 땡그랑 소리 나서 뒤에 봤더니 황공댕이가 지나가고 있었어.
아, 내가 그 엎은 물통 치우고 있는 건데 걔 뭐라고 하고.
아, 고마워, 고마워. 내가 몰랐어.
됐어.
억울하겠다.
어,
나 어이가 없네.
협동이 가득한 발헤임으로 오실래요? <laughs>
네?
이렇게?
저분
저희도 협동이 가득해요.
야, 쟤만 들어오면 되는데?
야, 아! 미친! 두 마리 다 나갔어.
내가 모아줄게.
일로 와. 새끼들아, 일로 와.
여기 열로 들어오면, 응. 오케이, 오케이, 닫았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담미야, 내가 모아왔어.
우리 어떻게 나가?
고마워. 열심히 줍줍 중.
아, 호로가.
호롱아! 야, 총 날고 사라졌잖아.
저것 봐, 저것 봐. 쟤네 싸우는 것 봐. 우리 이렇게 협동하는데, 어?
아.